안녕하세요. 재밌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오늘은 갑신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해볼게요. 지장간에 무임경이 있고요. 편재, 편인, 편관을 두고 있습니다. 편관, 절, 치살에 놓고 있죠. 자, 현침, 칠살, 남연, 가수금미, 고시는 해, 천을귀인, 미축, 공방은 오미고요. 천고성을 두고 있습니다. 천간의 동물로는 여우죠. 갑신일주는 지장간의 재관인 구조입니다. 절에 놓여있기 때문에 운에 따라서 굉장히 기복이 심하고요. 독바 위에 나무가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도리에 나무가 있으면 뿌리를 내릴 수가 없죠. 그래서 뿌리를 내리려고 이동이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숭이가 나무를 만났기 때문에 아주 재주가 많습니다. 돈이면 돈, 명예면 명예, 공부 다 잘하지만 끝까지 가기가 조금 어렵죠. 절지에 놓여있기 때문에 참고 기다려야 하고요. 독바위 나무기 때문에 고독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의 이동이 굉장히 심하고요. 돌아다니기를 좋아하고 타행살이 할 경우가 많습니다. 새가 나무를 자르는 형국이기 때문에 나무를 자르고 다듬어서 참고 기다리면 인격적으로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죠. 절처 봉생지에 놓여있기 때문에 힘들만 하면 기사회생으로 그런 행운도 있습니다. 세상 물정이 어두워서 부탁을 하면 거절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인간관계나 사람들에게 잘 속는 편입니다. 매사에 손재가 따를 수 있습니다. 편재는 직주의 이동이 심하고 많이 벌고 많이 잃을 수 있는 득다 실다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패를 하게 되면 자리를 옮기게 되는데요. 옮기게 되면 또 정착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남명 같은 경우에는 먼 곳에서 배우자와 인연이 되고요. 배우자 궁이 칠살이기 때문에 기센 아내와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히 공방수를 두게 되고요. 한 지붕에 두 가족처럼 살 수 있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 벌고 많이 잃어도 누군가가 도와주기 때문에 조상덕이라든지 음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편인은 모친과 인연을 해도 간섭을 받거나 잔소리가 많은 모친과 인연이 되고요. 일찍 부모 곁을 떠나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학업보다는 잡기에 아주 능하기 때문에 학문적인 성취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나이가 들어서 공부를 하게 되면 종교적인 학문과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사주 원국의 관인상생의 구조라면은 학문적인 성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행운에서 임수를 만나게 되면 전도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원숭이가 나무에 오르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시험운에는 아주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편관을 볼게요. 남명의 자식은 아주 현달합니다. 하지만 부모와 인연하기 어렵기 때문에 먼 곳에서 원처 학문을 할 수가 있고요. 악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좀 몸이 아픈 뭔가 인연이 되기도 하고요. 여명 같은 경우에도 일지에 칠살을 놓고 있기 때문에 마음에 없는 강제 결혼을 할 수도 있고요. 잔소리라든지 폭력적인 기질이 있는 배우자와 인연을 하기 쉽습니다. 관을 깔고 앉아있기 때문에 생활력이 강하고 사회활동을 필히 해야 되는 운명입니다. 특성을 볼게요. 자식들은요, 아주 일찍 부모 곁을 떠나서 조년이양이라고 하죠. 끼에 능하고요. 오지랖이 넓은 듯 해도 바로 의기소침해지는 소극성을 띠기 때문에 좀 큰 일을 하기에는 부적절합니다. 이동수가 많은 업무에 직장생활을 하면 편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갑신일주는 금운에 금목상쟁을 하게 되면은 천고성도 있고 현침도 있죠. 편두통이라든지 관절염, 스트레스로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을 놓고 계신 분들은 천고성과 신고성을 두고 있기 때문에 영감이라든지 육감이 많이 발달되어 있고요. 조금 까칠하고 예민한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주 밝아 보이지만 돌아서면 고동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사신이라는 행운에 역마와 동착을 하게 되면은요, 관재라든지 흉화를 당하기 쉽습니다. 갑신일주는 재주가 많아도 지속성이 없기 때문에 용두사미가 되기 쉽습니다. 참고 인내하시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갑신일주의 업으로는요, 생살, 여탈지, 교육이라든지 종교인, 항공우주, 예술 쪽에 업을 두면 좋고요. 간장이라든지 요통, 편두통, 신경통, 순환기, 골다공증, 생식기 쪽에 건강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주 다재다능하고 팔방미인인 갑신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인격을 다듬고 참고 기다려야지만이 성공할 수 있는 일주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